예레미야에는 세 개의 큰 선포가 있는데 십사 장 기근, 이십사 장 무화과나무의 비유입니다. 어, 이십사 장 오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다시 말해서 바벨론 포로로 되는 사람들이 좋은 무화과, 이스라엘의 소망이다 하는 것이 선포되는 것이 이십사 장입니다. 이 시대적인 배경은 이래요. 어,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갈그미스 전투가 있었습니다. 갈그미스 전투는 이 새로 일어나는 바벨론과 그 다음에 이 아시리아와 애굽의 연합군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바벨론이 승리하거든요. 바벨론이 승리하면서 이 바벨론을 모르고 이 예레미야 말을 듣지 않고 친애굽 정책을 편 유다를 응징해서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탈취하고 성전을 해파해요. 이게 이제 이사야서에 이미 예언되어 있죠. 그때 바벨론의 사신이 왔을 때 듣도 보도 못한 나라니까 저기 촌스러운 조금 나라인 줄 알고 그 막 보물을 자랑하고 그랬죠. 그때 이미 정탐하러 온 건데, 그래서 이때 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그래서 민족 미래의 공동화가 이루어져요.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등 엘리트 사천 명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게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 나오는 것이요. 그래서 민족의 기관 요원이에요. 엘리트와 테크노크라트를 제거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그 민족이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수 없도록 뿌리를 잘라버리는 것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 두 무화과 비유를 주는 것입니다. 무화과는 초실절 봉올물이지요. 그러니까 첫 결실의 첫 열매니까 여호와의 것이니까 굉장히 상징적인 비유예요. 그래서 그 환상을 보니까 나쁜 무화과가 있는데 그건 극히 나빠지고 좋은 무화과가 있는데 조, 극히 좋아진다. 이 바벨론 칠십 년 포로를 통해서 포로 생활을 거부하고 본토에 남거나 애굽으로 도망간 자들은 더 나빠지고, 예, 말씀대로 예레미야의 선포대로 포로로 잡혀간 자들은 이제 하나님이 더 좋게 만들어서 어, 이 나라를 회복한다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본토에 남은 자들, 애굽으로 도망간 자들은 기득권자들이에요. 보수 종교주의자들이에요. 그래서 애굽에 조공을 하고, 그때까지는 실제로 애굽이, 애굽이 뭐 대국으로 보이니까 애굽에다가 조공을 하고 그 애굽의 힘을 빌어서 자기들의 지위와 재산을 유지하고, 그러면서 명분은 뭐예요? 우리의 신앙과 성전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애굽을 의뢰해야 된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친애굽주의를 주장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귀족, 지주, 장로, 제사장들, 이 예레미야를 핍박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결국 시드기야는 이, 이 친애굽주의자들의 말을 따르다가 바벨론이 마지막에 왔을 때 여리고에 숨었다가 잡혀가지고 그 두 눈이 뽑히고 눈을 뽑기 전에 그 시드기야 앞에서 자식들을 다 죽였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포로 기간은 이 년이라고 주, 주장을 했어요. 사람들이 듣기 좋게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무시하고. 그런데 포로로 잡혀간 자들은 그 어, 예레미야가 대표겠죠. 어, 예레미야는 포로로 잡혀가지는 않았지만 포로로 잡혀가라고 선포한 것이죠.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도구다. 지금은 바벨론의 멍에를 지고 하나님을 알 때까지 연단돼야 된다. 그러면서 육 절에 내가 그들을 돌아본다. 포로로 잡혀가도 내가 그들을 돌아본다고 언약적 신실성을 주장하죠. 그리고 피투적 존재로서의 실존을 발견하도록. 예, 하나님이 이 세상에 던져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하나님의 세계 창조와 은혜를 누리는 것을 배우게 하려고 하는데, 이 던져진 피투적 존재가 이 현상을 소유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것을 이제 고치는 거죠. 그래서 포로 기간을 칠십 년을 선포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화과나무 비유는 예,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 비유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긴다 하는 말씀을 기억하죠. 그래서 이 포로 기간은 첫째는 탕자 훈련이에요. 스스로 만든 이기적 확실성, 내가 이미 붙들고 있는 것을 기득권을 유지하고 내가 지키고 움켜쥐려고 하는 이 울타리 안에 안주한 가인적 삶, 실제를 피하고 유리하는 가인적 삶을 분쇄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전락체험이죠. 그 다음에 이게 심판받기요. 그래서 나만 좋으면, 나라는 망하고 있어도 나만 내 거 유지할 수 있으면 하는, 즉 나를 위한 세계, 세계를 섬기고 피우라고 내가 있는 게 아니고 세계가 나를 위하여 있는 것처럼 전락시킨 망상에서 하나님의 가슴으로 느낀 아픈 세계의 거짓된 허무. 이 바벨론에 가서 제국의 허상을 만나요. 그래서 아픈 세계의 거짓된 허무를 만나 아픔을 섬기는 생명으로 회복시키는 이 전락 체험이 포로 기간이에요. 그 다음에 쉐마의 회복이에요. 그동안 말씀을 내게 맞추어서 듣는 안 들음, 그죠? 내게 맞추어서 들으니까 안 들음, 이게 종교죠. 거기에서 말씀을 가스름으로 만나 깨어져 돌이키는 쉐마를 회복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삼자화시켰어요. 어떻게? 말씀을 이해함으로. 내가 이해했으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적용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당신과의 관계, 다우와의 관계가 아니라 직접 관계의 대상이 아니라, 예, 하나님을 제삼자화시켜 내가 이렇게 이해했으므로 내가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피하는 거죠. 그 종교는 하나님과 관계없어요. 그래서 기도가 응답 안 되죠. 심리적이지 무슨 뭐 이 아니, 이 산더러 바다에 빠지라 할지라도 된다 그랬는데 그럼 예수님 거짓말쟁이세요? 아니에요. 그래서 우주가 없어져도 한 핵도 떨어지지 않는 쉐마를 회복하는 기간, 이것이 바벨론 포로 기간이에요. 그것을 예레미야가 선포한 거죠. 그래서 이십오 장 팔 절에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이십육 장 오 절에는 내가 너에게 보내고 부지런히 보낸 나의 종 선지자들의 말을 이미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이십칠 장 십사 절에는 왕과 백성에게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 예언을 자꾸 믿고 참 선지자의 말은 배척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포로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회복입니다. 야다. 이 야다로 안다는 것은 침실적 일체감이에요. 그 통한 전인격적 교통이에요. 그러니까 상호 침투하고 상호 귀속되고 상호 허용되는, 이, 이게, 이거는 논리적으로 하면 말이 안 돼요. 어, 나를 허용하면 저쪽은 나를 주장해버려야 되죠. 주장하게 되는 거죠. 근데 나를 허용하고 너도 나에게 너를 허용하고 상호 침투, 상호 귀속, 상호 허용, 이게 야다의 관계예요. 도무지 권태를 모르는, 만날 때마다 새로운, 서로 관계할 때마다 새로운 생수가 솟아나는 본질적으로 영원하고 무한한 신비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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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하나님을 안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걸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전락시켜서 뭘 이해하는 걸 하나님을 안다고. 그래서 선지서 시작, 열일권의 시작이 뭐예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자식, 내가 자식을 양육했는데 그들이 나를 모르고 나를 버렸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내 백성은 깨닫지 못한다. 선지서의 핵심이 뭐예요? 호세아예요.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뭐예요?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래서 이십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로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라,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도 우리가 내일 볼 것인데요. 삼십일 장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둔다. 상호 침투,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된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전심이 회복돼요. 전심이. 분열정적인 삶에서 그냥 관심과 이 가슴이 산지사방으로 나누어져 가지고요, 뭐 바쁘기는 엄청나게 바빠요. 모든 거 다 관리해야 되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없어요. 초점이 없으니까. 거기에서 초점 잡힌 삶으로 whole heart, divided heart에서 가장 강력한 삶은 생명의 특징이 초점성에 있어요. 초점이 있는 생명은 세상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세상은 어떻게 해놔요? 어지러워요. 모든 걸 관리해야 되니까, 모든 걸 지켜야 되니까, 모든 걸 컨트롤해야 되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고백 자체가 바울의 생명을 능력 있게 하고 하나님과 연결된, 하나님과 통하는 삶으로 만드는 것이죠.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는 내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런 초점이 없으면 무엇으로 살았다고 합니까? 가장 귀한 보배입니다. 은과 금을 다 내어주고라도 살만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보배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 초점성, 생명의 초점성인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세대를 바라보며 선포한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을 마치면서 이 오페라 나부코에 나오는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을 같이 듣겠습니다. 이 주세페 베르디는 북이탈리아가 그 합스부르크 왕가에 압제되어 있을 때 해방과 통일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국민의식을 일깨우기 위해서 이 지은 어, 오페라죠. 그래서 베르디가 사망할 때 토스카니니가 이 곡을 연결곡으로 지휘해서 어, 이 연주를 했습니다. 고난 없는 새 창조의 약속은 거짓 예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살기로 같이 결단했습니다. 혼자 갈 수 없는 길이어서 같이 감으로 영광의 반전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이 우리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을 들어보십시다.
가라 꿈이여 금빛 날개를 타고 언덕과 절벽을 넘어 따스하고 부드러운 바람 부는 고향으로, 요단의 강 언덕과 시온의 무너진 성벽, 그리운 조국이여, 그 그리움에 내 가슴은 찢어진다. 선지자의 거문고는 멈추었다. 우리 가슴에 다시 기억의 불꽃을 붙여다오. 피 맺힌 우리의 통곡을 거문고야 울려라. 우리의 고난 속에 주님의 섭리의 뜻이 세워지도록 이 땅의 아픔을 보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초점이 선명치 않은 사람을 어찌 감히 구원받았다고 하겠습니까? 하나님.